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저는 UX 유아이 디자이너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IT 업계에 종사를 하시는 분들께서는 아시겠지만 보통 업무가 프로젝트 단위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인하우스로 소속이 되어 있지 않은 이상은 이렇게 프로젝트를 맡아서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런 프로젝트, 특히 프리랜서 분들이라면 어디서 찾아야 될지 되게 막막하잖아요. 프리랜서 분들, 그리고 개발사, 그리고 이런 프리랜서와 개발사를 찾고 있는 기업들에게 제가 몇 년 전부터 가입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 아이티 전문 외주 중개 플랫폼 서비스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위시켓이라는 플랫폼이에요. UX 유아이 디자이너인 저도 프리랜서 업무 그리고 프로젝트를 찾을 때 정말 자주 사용을 하는 아이티 전문 외주 중개 플랫폼인데, 외주 개발이 필요한 기업이 믿을 수가 있는 개발사와 프리랜서를 쉽게 찾을 수가 있도록 도와주는 국내 일 위 플랫폼으로, 프리랜서 같은 경우에는 약 십일만 명에 더해서 개발사는 이만 개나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플랫폼이에요. 저도 이 플랫폼 이용하는 거 보여드리면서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저희 회사에서도 위시켓을 통해서 앱 개발 관련 프로젝트를 문의를 한 적이 있었는데 아이티 개발사와 프리랜서를 정말 빠르게 매칭을 해줬던 기억이 있거든요. 파트너 등급은 일반부터 프로, 프라임 등급이 있어서 원하는 등급을 선택을 할 수가 있고, 프로젝트의 형태도 외주로 진행을 할지 상주를 하는 기간제로 진행을 할지 선택도 가능해요. 파트너 직종은 개발과 디자인, 기획을 정할 수 있고, 형태도 법인 사업자와 개인 사업자, 개인, 팀 중에서 선택이 가능합니다. 프로젝트 찾기를 눌러보시면 육만 개가 넘는 프로젝트가 있는 게 보이실 텐데, 일반적으로 프리랜서들이 혼자 찾아보기 어려운 프로젝트가 진짜 활발하게 운영이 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필터를 통해 업무 범위나 업무의 카테고리, 프로젝트 분야, 예상 금액과 기간, 시작일 설정이 가능하고, 프로젝트 진행 분류를 통해 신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할지 리뉴얼이나 유지보수를 진행할지 선택이 가능하고요. 지역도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실 수 있어요. 타 외주 플랫폼과는 다르게 아이티 전문이라서 전담 매니저가 견적 컨설팅부터 기술 지원까지 모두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 저도 프리랜서는 처음인데 알아볼 때 이 전담 매니저가 배정이 되는 게 너무 좋았고요.
기획, 개발, 디자인, 프리랜서 개발사를 찾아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는 경우에는 수수료는 전혀 없는 무료로 이용이 가능하고, 만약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게 된다면 에스크로를 통해 대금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고 있다가 프로젝트가 끝난 후에 지불이 되는 방식이라서 양측 모두 대금 손실이 없이 진행을 할 수가 있다는 게 좋더라고요. 이건 기업 측에서도 그리고 개발사나 프리랜서 측에서도 서로 처음 계약된 금액과 다른 금액을 부르게 되었을 때 발생을 할 수 있는 문제를 막을 수 있다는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포트폴리오도 살펴볼 수가 있어서 다양한 포트폴리오도 구경을 해볼 수가 있으니까 개발, 디자인, 기획에 있는 프리랜서 혹은 개발사를 찾는 기업 혹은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싶은 아이티 업계 종사자분들은 손쉽게 위시켓을 통해서 협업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네, 여러분 이렇게 위시켓 플랫폼에 대한 설명과 함께 직접 사이트 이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 위시켓 플랫폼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사이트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